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에서 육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 절에서 육 절입니다. 신약성경 십칠 쪽에 있습니다. 함께 교독하여서 읽겠습니다. 요한이 옥에서 그리스도께서 하신 일들을 이를 듣고 제자들을 보내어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 함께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누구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어, 오늘 본문은 요래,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이 옥에 갇힌 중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스라엘은 로마의, 로마의 지배 아래서 이때 이렇게 살, 살아가고 있었는데요. 어, 우리나라도 일제강점기라는 그 또 흑역사가 있지 않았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그 일제강점기의 그 식민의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어, 이 상황에 대해서 굳이 이렇게 막 상세하게 얘기하지 않아도 어, 너무나 우리의 그 현실적인 부분에서 잘 아시리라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다만 일제와 로마는 식민지 통치 방식에 있어서 조금 다른 정책을 사용했습니다. 일제의 경우는요, 로, 어, 우리나라에 조선 총독부라는 것을 신설을 했죠. 그래서 천황으로부터 파견된 일본 국적의, 일본 국적의 조선 총독을 그렇게 두었습니다. 그 밑에 경찰과 군부, 그 모든 사람들이, 그 지배층이 다 일본 사람들이었죠. 그렇게 거의 일본이 직접 다스리면서 어, 그 밑에서 앞잡이들을 세워서 그렇게 통치하는 그런, 그런 정책들을 폈습니다. 어. 반면에 로마는 이스라엘을 통치하면서 헤롯 가문이라고 하는 그, 그 가문에게, 그 집안에게 왕을 맡깁니다. 왕가의 그런 것들을 맡기는 거죠. 어, 헤롯은 유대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왕이 되기엔 정통성이 없었습니다. 왕이 되려면 어쨌든 어, 그 백성들로부터 지지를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유대인이 아닌 자가 왕이 된다고 하면 백성들이 반발할 게 뻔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통성을 갖기 위해서 유다 왕족 출신의 여성 그 여성과 결혼을 했고요. 이렇게 어거지로 그렇게 유대인의 족보로 편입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지만 로마의 인정 아래에서 헤롯 왕가가 다스렸습니다. 헤롯 왕 앞에 붙여진 그 분봉왕이라고 하는 칭호가 바로 이것을 의미합니다. 로마에서 파견된 총독이 존재했지만 그 나라에는 왕이 있었습니다. 유명무실하지만 미약하게나마 그 명맥을 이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로마의 이름 아래에서 말이죠. 요한이 옥에 갇힐 그 당시에 이스라엘의 왕은 헤롯의 큰 아들인, 헤롯의 큰 아들입니다. 앞, 앞에서 말씀드렸던 헤롯의 큰 아들 헤롯 안티파네스였는데요. 이 사람에 대해서 성경에는 그냥 헤롯이라고만 나옵니다. 어, 그래서 종종 우리는 어, 이 헤롯, 이 헤롯이 저 헤롯과 같은 인물이 아닌가, 어, 예수님 탄생 당시에 동방 박사들이 만난 그 헤롯과 그렇게 혼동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동방 박사들이 만난 그 헤롯의 아들입니다. 이 헤롯 안티파네스에게는 빌립이라고 하는 이복 동생이 있었습니다. 그의 동생, 그의 동생의 아내였던 그는, 아니, 그는 동생의 아내였던 헤로디아와 재혼을 하게 됩니다. 헤롯 안티파네스가 이복 동생인 그 빌립, 빌립의 아내였던 헤로디아와 재혼을 하게 되는 겁니다. 성경에는 친족 간에 재혼하게 되는, 성경에서 친족 간에 재혼하게 되는 경우가 있었죠. 어, 대표적으로 창세기 삼십팔 장에 있는 유다와 다말 사건인데, 어, 헤롯이 재혼한 것도 이 사건과 동일한 비슷한 맥락으로 보아야 할까요? 그렇지 않겠죠. 유다와 다말의 관계에서는 어, 유다, 유다의 아들들이 모두 죽게 되어서 집안의 대를 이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러, 그렇게 어쩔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 그때 어, 며느리인 다말의 결단으로 어, 유, 다말이 그렇게 유다의 아이를 임신하게 됩니다. 그렇게 집안의 대가 끊어지지 않을 수가 있었습니다. 반면에 안티파네스는 어떻습니까? 자신의 동생이 그 살아있는 상황인데 어, 동생의 아내였던 헤로디아를 어, 뺏어서 자신의 것으로, 자신의 아내로 맞이합니다. 어, 유다 민족의 통상적인 법이라고 하는 법, 법이 있는데 어, 형사취수제라고 하는 그 법이 있습니다. 형이 죽고 나면 동생이 그, 그의 형의 아내를 이렇게 맞아, 맞아서, 아내로 맞아서 그렇게 하는 것이죠. 어, 그런 통상적인 법, 법에도 반하는 어, 이런 간통을 저지른 겁니다. 안티파네스가 헤로디아에게 반한 것인지 아니면 헤로디아가 안티파네스에게 반해서 그 남편인 빌립을 버리고 그렇게 이혼을 하고 헤롯에게 시집을 간 것인지, 그것도 아니면 왕실 내부에 그들만의 복잡한 정치 상황이 있었는지 어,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이 왕가의 부도덕한 상황을 지켜보았던 세례 요한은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죠. 이스라엘이 어떤 나라입니까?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 그 약속을 아브라함 때로부터 시작하셔서요, 다윗을 통해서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그 나라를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에, 그 약속 때문에, 그 약속에 이 유대인들은 오늘까지도 매여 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영원히 무너지지 않는 나라를 이루실 것이다. 요한의 생각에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 왕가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길 수가 있는가 하는 강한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안티파네스를 찾아갑니다. 어, 왕이시여, 당신이, 당신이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은 옳지 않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어, 상상만 해도 결과가 뻔합니다. 그것을 알면서도 그는 기어이 그런 말들을 합니다. 세례 요한에게 붙여진 너무나도 유명한 별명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다들 아시죠? 어, 이사야 사십삼 장, 사십 장 삼 절에 예언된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바로 그것입니다. 실제로 그의 사역, 사역을 살펴보면 이 사명을, 이 사명을 너무나 잘 감당했습니다. 자신에게 메시아냐고 묻는 그 군중들의 물음 앞에서 나는 그분이 아니고 내 뒤에 오실 분이 계신다 라고 분명히 말하였죠. 뿐만 아니라 사백 년 동안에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으셨던 그 암흑 같은 중간기, 중간기를 보내고 있는 그 유대인들에게 마태복음 삼 장에 기록된 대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께 죄인의 모습으로 있으면서도 여전히 회개하지 않는 그들에게 그렇게 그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회개를 촉구한 것입니다. 심한 말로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말하기까지 했죠. 그렇게 직언하는 것은 비단 힘없는 백성들에게만 향하지 않았습니다. 헤롯 왕가를 향해서도 동일했습니다. 왕에게 감히 직설법으로 이야기하는 세례 요한의 모습은 왕비가 된 헤로디아에게 눈에 가시였죠. 자기가 당사자인 그 불륜 사건을 두고 요한이 그렇게 왕 앞에서 대놓고 이야기를 했으니까요.
헤로디아는 세례 요한을 죽이고 싶었을 겁니다. 남편에게도 그렇게 요한을 죽여달라고 그렇게 요청을 했죠. 안티파네스 입장에서도 요한을 참 없애고 싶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요한이 유대인들 사이에서 선지자로 불렸기 때문에요. 안티파네스는 그를 죽이는 것을 망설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옥에만 가둬둔 상태였죠. 그런 상태에서, 그런 상황에서 세례 요한은 옥중에서 예수님의 사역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의 생각에 이분이 도대체 누구신가 하는 의문이 들기 시작합니다. 어, 저는 이 본문을 읽으면서 좀 당황스러웠, 적잖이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다시피 예수님에게 물 세례를 준 인물이 바로 다름 아닌 세례 요한입니다. 요한은 그 현장에서 예수님을 만났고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하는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그랬던 요한이 시간이 지나서 헤롯에게 미운 털이 박혀 감옥에 갔지 않습니까? 그 옥중에 있는 요한의 머릿속에 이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가능하면 직접 예수님께 여쭙고 싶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본인이 직접 가서 예수님께 물어볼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으니까, 옥중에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그는 제자들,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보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물어보라고 하죠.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감옥에서 언제 죽을지 모르는 그 긴박한 상황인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 가서 이 말을 꼭 전해 라고 그렇게 부탁을 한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요, 감옥에 갇혀 있는데, 감옥에 갇혀 있는데 그런 것을 생각할 겨를이 있을까요? 그런데 요한은 제자들에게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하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요한에게 있어서 이 문제가 중요하고 간절한 소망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이러한 의도를 단박에 캐치하셨습니다. 세례 요한, 그는 광야에 외친 자의 소리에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 그의 출생 신분은 온전한 유대인이었습니다. 유대인들에게는 그 옛날 아담의 때로부터 약속으로 주어진 것이죠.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셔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겠다라는 것이었죠. 유대인들은 지금도 이 약속 아래에서 철저히 매여 살고 있습니다. 메시아 예수님께서 오셨는데도 말이죠.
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메시아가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고통 가운데 있는 자신들을요, 정치, 경제 같은 눈에 보이는 것들, 것들로부터 이렇게 확 이끌고 나아가서 눈에 보이, 보이는 모습들로 이끌고 자신들을 이끌어줄 그런 정치, 경제적인 어, 메시아, 그 왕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올 때 이스라엘이 진정으로, 그 이스라엘이 진정으로 패권을 쥐고 세상의 패권을 쥐고 흔드는 위대한 하나님의 나라가 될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죠. 그런데 예수님의 모습은, 성경에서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은 정반대의 모습이었죠. 어떻게 하셨죠? 병든 자를 치료하시고요, 가난하고 소외받고 있는 자들에게 찾아가셔서 위로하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을 바라보는 유대인들은 고개를 갸우뚱했죠. 그러다가 십자가의 사건이 일어났을 때 그들은 예수, 그들은 모두 예수님을 외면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어떻게 저렇게 힘없이, 힘없이 죽임을 당하실 수 있는가? 저분은 아무리 생각해도 하나님의 아들이 아닌 것 같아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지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오실 메시아, 아직 오시지 않았어. 예수님께서, 아니, 메시아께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메시아가 우리에게 분명히 오실 거야 라고 예수님께서 오셨, 오셨는데 여전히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 이미 오신 예수님은 자기들의 기준에 부합하는 메시아가 아니었던 겁니다. 세례 요한 또한 온전한 유대인이었기에 그 약속 아래 매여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지만 요한이 생각하는 메시아는 조금 달랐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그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로 사람들에게 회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것이다 라고 말, 말했죠. 혈통주의와 선민의식으로 가득 찬 그 백성들에게 지금 당장 회개할 것을 말했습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 절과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않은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죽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말 안 듣는 유다를 버리고 심지어 돌들과도 언약을 맺으실 수 있는 그런 전능하신 분이셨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께서 요한의 뒤를 이어서 약속의 성취로 메시아 예수님을 보내셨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는, 그 요한은 물세례 현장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메시아 예수님에 대한 확실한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했을 겁니다. 이제 메시아가 오셨으니 하나님의 확실한 심판이 이 땅 가운데 임할 것이다. 그러나 정작 그렇게 생각했던 요한에게 들려온 예수님의 사역 소식은 어떻습니까? 이분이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보내신다고 약속하신 메시아가 맞는가 하는 의문을 갖도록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대단하신 분은 맞는 것 같은데 그 대단한 능력을 발휘하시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요한이 그렇게 백성들에게 선포했던 것처럼 죄악이 가득 찬 세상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 그 백성들을 심판하시려고 하는 그런 심판자의 모습을 예수님께서는 보이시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만나거든 오실 그분이 하나님께서 보내시겠다고 하는 그 메시아, 그 오실 그분이 당신이 맞냐? 아니면 우리가 다른 일을, 다른 사람을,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하는 것이냐고 물어볼 것을 당부한 것입니다. 우린 여기서 예수님의 대답을, 예수님의 답변을 주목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본문 오 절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오 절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구약으로부터 내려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살아가는 그 유대인들에게요, 하나, 예수님께서는 이사야 육십 장에 기록된 그 예언으로 대답을 하셨습니다. 메시아의 사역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분명히 예언되었습니다. 예수님의 그 말씀, 그, 예수님은 그 말씀 그대로 행하셨고 한치의 실수도 하지 않으셨죠. 그러나 정작 예수님을 주목하는 그 유대인들과 세례 요한에게는 저마다의 메시아의 관이 있었습니다. 메시아는 이런 분이실 거야 라고 하는 저마다의 메시아 관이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그, 그렇게 구약에 능통하고 얽매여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막상 구약의 그 말씀대로 정확하게 오신 그 예수님의 모습 앞에서요, 그들은 예수님이 과연 자신들이 기대했던 그 메시아가 맞는가 하는 그런 의문을 갖거나, 아, 저분은, 저분은 메시아가 아니야 라고 완전히 부정을 해버립니다. 이것은 세례요한도 다르지 않습니다. 자신이 기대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모습들로 예수님의 사역의 모습들이 벌어지니까요. 하나님으로 받았던 확실한 인증, 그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하는 그 확실한 인증조차도 어, 좀 의혹을 제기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어지는 육 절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요한의 질문의 핵심에 대해서 꼬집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을 전하는 것에 자기의 삶을 그렇게 온전히 완전히 내어드렸던 그 요한조차도 하나님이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보다 자신이 전했던 그 심판의 메시지에 어쩌면 더 큰 영향을 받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심판의 말씀대로 그렇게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다 라고 기대를 했으니 막상 그 모습과는 다르게 그렇게 오신 예수님의 모습을 봤을 때 분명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메시아가 맞는데 어? 저분이 왜 심판의 모습들을 보이시지 않고 왜 저러시지? 라고 갸우뚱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로 말미암아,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의 질문의 의도를 분명하게 알고 계셨습니다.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였던 그도 자기 나름대로 생각했던 그 메시아의 모습, 메시아관이 있었습니다. 여느 유대인들과 같이 메시아를 이스라엘의 식민지, 이스라엘이 처한 그 식민지의 상황에서 그렇게 구원해줄 정치적인 구원자로 인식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 그 또한 자신이 선포했던 그 말씀에 너무나 매여 있었던 탓인지 어, 분명히 심판의 때가 가까운데 왜 메시아께서 심판을 하시, 오신 메시아께서 심판을 하시지 않는가라고 하는 그런 딜레마 앞에서 어, 내가 그동안 전했던 이 말씀에 정확히 맞는 그 메시아, 메시아가 저분이 맞겠지라고 하는 그 확신조차 이렇게 흔들린 것이죠. 하나님의 인증 절차조차도 완전히 자신의 그 의혹 앞에서 어, 물거품, 물거품처럼 사라지기 시작한 겁니다. 요한의 그런 기대들은 예수님의 그동안의 사역을 통해서 완전히 박살이 났습니다. 놀라운 능력을 지니셨으나 그것을 당장 눈에 보이는 심판의 모습으로, 심판의 모양으로 예수님께서 나타내지 않으셨죠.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기대가 모두 무너져 버린 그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질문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죠. 오실 그이가 당신이 맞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다른 분을 기다려야 합니까? 예수님께서는 세례, 세례 요한의 이러한 질문의 의도를 아신 것입니다. 육 절을 통해서 나는 너희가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그것을 통해서 어, 내가 그렇게 오지 않았다고 해서 어, 그것으로 인해서 실망하, 실족하지 않는 그 자에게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것은 비단 메시아를 정치적인 군주로 생각, 생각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향하지 않았습니다. 세례 요한에게도 동일하게 던지신 말씀이시죠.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신앙을 지키며 치열하게 삶을 살아내는 가운데서 하나님께 내어놓고 기도하고 있는 것들이 성도 여러분 다 갖고 계시죠? 그 모든 기도 제목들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의 생각으로 단정 지을 수 없다는 것을 말이죠. 예수님께서 비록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에게 정치적인 해방을 선물로 주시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비교할 수 없이 큰 것을 주시지 않았습니까? 죄로부터 해방되어서 영원한 죽음으로부터 자유한 것이죠. 그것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의 기대와 때때로 어긋날 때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우리는 그럴 때, 우리는 그럴 때일수록 더욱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야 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을 구약의 그 말씀대로 일 점 일 획도 틀리지 않게 예수님께서 오셨듯이 그 말씀을 그대로 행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기대와 간절한 소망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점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기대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렇게 기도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의 계획하심 아래에서 전적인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붙잡으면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 간구함의 기도로 나아가는 이 기도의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